배열입니다. 테이블입니다. 배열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아, 찾았다. 그냥 배열은 여기 안에 포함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냥 테이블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이름은 딱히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고, 자, 쓰는 방법. 그냥 local, 자, 변수 선언하듯이 local 한 다음에 변수 이름 적어주고, 이렇게 파랗게 떴다는 것보다 이미 누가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변수 이름 쓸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지워주겠습니다. 딱히 이름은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등호 붙여주고 중괄호를 써주세요. 참고로 중괄호 어딨냐면 여기 있습니다. P 옆에 있습니다. 백스페이스 아래쪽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게 중괄호입니다. 요 위쪽에 있는 거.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 밑에 있는 건 대괄호인데 대괄호도 곧 쓰니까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중괄호 쓰고 이제 뭘 하느냐, 어, 여기에다가 어, 값들을 넣으면 돼요. 특히 변수 이름 일일이 짓기 귀찮을 때나 아니면 변수 그룹 같은 거 만들고 싶을 때 어, 넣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색깔 같은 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색깔 같은 거를 넣어줘도 좋습니다. 어, 이렇게 네, 테이블을 완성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값을 어떻게 꺼냈으면 하면요. 여기 색깔 꺼내 쓰고 싶을 때, 자, 아니, 색깔 여기 저장했으니까 print 한 다음에 그냥 귀찮으니까 print로 합시다. 그리고 어, 테이블 변수 이름을 적어줘요. 요거 전 변수 이- 테이블 이름, 뭐 얘도 일단 변수인 변수니까. 그 다음에 대괄호를 쳐줍니다. 어, 좀 전에 언급했던 중괄호 말하면서 같이 언급했던 대괄호 대괄호 쳐주고 순번을 써줘요. 괄호 안에 순번을 적어주면 됩니다. 예를 들면 빨간색은 첫 번째니까 일 적어주면 되고, 막, 어, 막 노란색은 두 번째니까, 아니, 주황색은 두 번째니까 이 적어주면 되고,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번째니까 칠 적어주면 되고, 어, 색깔이 무지개가 일곱 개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print를 눌러, print니까 여기 아웃풋의 순서대로 뜨겠죠? 빨, 주, 보 순서대로 뜰 겁니다. 그래서 run을 해가지고 여기 아웃풋을 보면 빨, 주, 보 이렇게 순서대로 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성공적으로 값을 꺼내, 네, 꺼냈습니다. 자, <clears throat> 테이블 쓰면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이런 거 말고 어, 테이블 다시 적어주고 옆에다 대괄호 써주는 대신에 앞에다가 왼쪽에다가 오른쪽에다 대괄호 써주는 대신에 왼쪽에다가 샵을 붙여줘요. 참고로 삼 Shift 누른 상태에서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샵이 뜨는데 우물 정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어, 이걸 쓰면은 이제 테이블 안에 값들이 몇 개 있는지 알려줍니다. 그래서 지금 어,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개를 넣었으니까 이렇게 칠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clears throat> 분명 이름 짓기 귀찮아가지고 어, 만든 테이블이었는데 여기 안에서도 또 이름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네, 순번을 뭐 매기는 대신에 이름을 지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쉼표로 이렇게 새 공간 만들어줬고 엔터는 그냥 여기 거의 꽉 찼잖아요. 그러면 선 넘어가면 안 보이니까 그냥 아래쪽에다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대괄호를 적어줍니다. 그리고 따옴표 적어주고 어, 적당히 변수 이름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등호를 적어준 다음에 뭐 넣을 값 넣으면 되겠죠. 넣고 싶은 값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꺼내느냐? 당연히 어, 아까 했던 것처럼 테이블 어, 변수 이름 적어주고 이거 적어주고 대괄호 그 다음에 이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따옴표 bidulgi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걸 print로 해보면, 아이고, print로 해보면 런 이렇게 구구구가 뜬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어, 이렇게 문자열 아니다. 이것 말고 다른 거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어, 그냥 변수 평범하게 뭐야 그냥 여기 밖에다가 선언하는 거랑 다르게 이게 좀 차이점이 있는데 여기에는 굳이 문자열 이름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래서 막 어, 스크립트 어, 아니 대괄호 써주고 그 다음에 막 script dot parent 한 다음에 어, 여기다 값 어, 넣어줘도 되고 아니면 막 아예 brick color dot new 어, new 한 다음에 어, really red 같은 거 넣어도 이런 것도 막 이름으로 지어줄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왜, 아, 대괄호 안 쳤구나. 아, 대괄호 여기까지 쳤구나. 아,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순서대로 print를 해주면 일단 bidulgi부터 bidulgi, 아, 나 왜 이래 갑자기. 이렇게 해가지고 print를 하면 어, 구구구 일이삼사 사사사사 이렇게 뜨겠죠. 그래서 run을 눌러보면 아웃풋에 이렇게 bidulgi, 아, 나도 참 바보. 야, 테이블을 안 적어줬잖아. 아, 아, 이거 이제 대괄호 씌워야 되네. 아, 됐다. 이제 변수 이름 요, 요거 적어줬으니까 이제 제대로 작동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구구구 일이삼사 없음 값이 뜹니다. 왜 그럴까요?
없음 값이 뜬다는 거는 색깔 같은 거는 값으로 넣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것 말고도 넣지 못하는 값이 더 있어요. 예를 들면 nil 값 같은 경우, 어, nil, nil은 값 없음을 뜻하는 뭐냐 단어이기 때문에 이걸 뭐냐 그 이걸 이름으로 쓰지는 못해요. 슬프게도, 아쉽게도. 그리고 어, 네. 그리고 저도 방금 전까지 몰랐습니다만 brick color dot new가 이름으로 못 쓰이는 줄은 네, 몰랐습니다. 이름으로 못 쓰이니까 여기 아웃풋에 nil이라고 뜬 거 아니야. 원래 사사사사가 떠야 되는데. 아유, 내가 뭐 실수했나? 아니, 실수 안 했어. 어, 실수 안 했어. 네, brick color도 못 쓰네요. 어, 그러면 얘는 그냥 없애버리고, 어, 그냥 문자열 이름 같은 경우에는 어, 대괄호랑 따옴표 없애버려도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여기 print 되어 있으니까 어, 그래도 구구구구 일이삼사는 정상적으로 작동해요. 그리고 뭐야 어, 순번에서 어, 지금은 어, 여기는 그냥 이름 넣고 꺼내는 값들이고 여기는 순번 값들인데 어, 지금 칠까지 있잖아요, 보라색. 그러면 팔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아직 값이 안 넣어졌으니까 nil 값으로 나오겠죠. 값 없음으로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밖에서 여기 안 테이블 안에다가 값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팔하고 그 다음에 한 다음에 뭘로 할까? 그래, 검정으로 하자. 검정 이렇게 하면 검정 이렇게 하면 이제 print 했을 때 이제 검정이 뜨겠죠. 이렇게. 아, 네, 여기까지입니다.